네, 영화, 드라마를 비롯한 이른바 K-콘텐츠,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죠. 그런데 그 바탕엔 대부분 원작이 있습니다. 한국의 출판문화는 한류 콘텐츠의 근간인 셈이지만 문을 닫는 출판사와 서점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부산출판문화산업협회가 출범했습니다. 지역의 출판문화 산업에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부산출판문화산업협회 장현정 협회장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아유, 별 말씀을요.
네.
올해 초에 이 협회가 출범을 했습니다.
네.
자, 일단은 뭐 어떤 배경에서 출범을 했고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겁니까?
저희가 사실은 뭐 지역 출판이 녹록치 않다. 그래서 함께 좀 힘을 합쳐가지고 뭘 좀 해야 된다라는 연대의 필요성에는 많이들 공감하셨는데 사실 마땅한 좀 계기가 그동안 없었다가 2019년에 부산만의 지역 출판 조례가 제정이 되었습니다.
예. 네.
이게 전국에서 이제 두 번째인데요. 그러면서 탄력을 좀 받았는데 이제 곧바로 코로나가 또 왔었죠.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더 늦추긴 좀 어렵다라고 작년 연말부터 많은 분들이 함께 좀 뜻을 모았고 그래서 올해 초에 1월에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 말씀하신 출판 조례라는 것은 이제 시 조례를 말씀하신 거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여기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제 세계화가 진행을 되고 있지만 그만큼 또 지역의 중요성도 굉장히 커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뭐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식과 문화의 어떤 담론을 좀 주도하지 못하면 사실 도시의 경쟁력이 이제 생기기 어렵잖아요.
예. 예.
그래서 지역 출판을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많이 이제 육성하고 좀 뭐 진흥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명문화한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시장님이 직접 주재해서 5년에 한 번씩 계획들을 수립하게 되어 있고요.
네.
뭐 다양한 이제 사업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저 산업협회 여기에는 이제 뭐 보통 출판사 이런 분들이 참여를 같이 하게 되는 거겠죠? 협회의 원이라 하면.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6월 기준으로 지금 40개 정도 출판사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 서울문고가 부도를 맞았어요. 아주 대형 서점인데.
그렇죠.
그만큼 이제 지금 출판업계도 그렇고 서점들도 문을 닫고 지금 사실은 뭐 하루 이틀 일이 아니거든요.
네, 네. 네.
자, 이런 폐업들 좀 어떻게 좀 봐야겠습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뭐 최근에 이제 컨텐츠들이 워낙 경쟁력 있는 컨텐츠들이 많잖아요. 뭐 온라인으로 볼 수 있는 것들도 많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읽고는 있는데 책의 형태로 안 읽고 있다.
예.
그래서 이제 우선은 뭐 저희들이 출판의 어떤 경쟁력들을 좀 높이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해야 되겠지만 뭐 또 한편으로는 사실 서점의 매출이나 이런 것들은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예.
예, 그래요.
근데 이제 온라인 서점으로 좀 많이 사는 것도 있고 또 코로나 그렇죠.
그렇죠. 형태가 좀 바뀌었죠. 예.
코로나도 이제 그런 거 좀 흐름에 많이 힘을 좀 실었고 그래서 어쨌든 근데 서점이 사실은 책만 사는 공간이 아니라 뭐 그곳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또 다양한 어떤 그 정보들도 교류할 수 있는 되게 중요한 그 커뮤니티의 공간이기도 해요.
네. 예. 네네.
그래서 그런 쪽에 좀 집중해서 많은 분들이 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뭐 서점의 형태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좀 변화되고 있는데 긍정적으로 봐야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내 출판 산업이 파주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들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뭐 여러 콘텐츠들이 여전히 그 수도권에 좀 편중돼 있습니다.
네.
이건 좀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뭐 아무래도 그동안 이제 수도권은 오랜 전통이나 또 자본이나 뭐 그런 노하우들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지역 차원에서 이제 경쟁하기가 쉽지는 않죠.
예.
예, 그렇지만 디지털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술적인 혁신들이 우리를 이제 시간과 공간의 제약으로부터 좀 많이 벗어나게 해주고 있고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잘 활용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사실 이제 부산처럼 이렇게 인구가 300만이 넘는 도시는 유럽의 그냥 작은 국가 하나라고 좀 봐야 될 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뭐 부족한 것들이 많지만 좀 컴플렉스를 좀 버리고 좀 자신감 있게 여러 가지 좀 다양한 시도들을 좀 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지역 출판사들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그리고 1인 출판사도 많고 여러 형태, 예를 들면 이제 온라인으로 판매를 한다.
그렇습니다.
이런 것 하나 하더라도 대형 어떤 업체들에 비해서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이게 판로를 어떻게 좀 찾고 계시는지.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유통이나 뭐 여러 가지 마케팅 역량 같은 것들이 좀 부족한 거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저희 이제 회원사로 참여하고 계시는 출판사들도 대부분 이제 1인 출판사가 좀 많고 한데, 그 중에서도 좀 이렇게 역량을 좀 많이 키우고 좀 규모 있는 출판사가 나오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막 이제 출발한 출판사들이 적어도 3년 이상 한 30종 정도를 쌓게 되면, 출판하게 되면 노하우가 좀 많이 쌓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잘 버틸 수 있도록 저희 협회가 좀 지원도 하고 여러 가지 역량 강화 교육도 하고 그런 계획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부산이 출판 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요. 뭐 부산 컨텐츠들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것들은 어디를 좀 중점으로 찾을 수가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뭐 오늘 아까 이제 뉴스에도 컨텐츠 마켓 그 소식도 좀 나왔었는데 사실 부산시에서 차세대 우리 도시의 성장 동력으로 이 컨텐츠 산업을 지정하고 또 육성하기 위한 전략을 마련하고 있기도 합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제조업도 물론 계속 중요하겠지만 상당히 많은 돈이 이 컨텐츠 산업 쪽으로 흘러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부산에서도 뭐 웹툰이라든지 또 영화제도 있고 뭐 기왕에 있는 여러 가지 그 강점들을 좀 잘 살리면서 더불어서 원천 컨텐츠로서의 이 출판도 중요한 역할을 좀 할 수 있도록 뭐 여러 가지 좀 전략들을 마련해야 되겠죠.
네. 다양한 부산에 있는 기본적인 컨텐츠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접목을 시키면 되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올해 부산 테크노파크라든지 또 국립해양박물관하고 MOU를 맺었거든요.
예, 예. 네.
앞으로도 다양한 기관들하고 그런 이제 협업을 진행할 예정인데 그렇게 하면서 저희들만의 이 부산만의 다양한 어떤 원천 컨텐츠들을 저희 출판이 이제 그런 역할을 해내면 그것이 또 웹소설이나 웹툰이나 영상이나 게임이나 이렇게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역할들을 저희들이 이제 잘 해내야겠죠.
예. 그렇죠.
네.
협회장님은 뭐 협회장이기 전에 작가시잖아요. 또 책을 쓰신.
네.
그런데 지금 뭐 아까 말씀하신 책의 유통 경로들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laughs>
이북이라든지 또는 그런 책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컨텐츠의 형태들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변화들을 이제 마냥 긍정적으로 볼 것이냐.
맞습니다. 네네. 네.
왜냐하면 이제 종이책에 대한 수요들이 줄어들고 있으니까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어떻게 좀 해석을 하고 계십니까?
종이책은 종이책 나름의 좀 역할을 계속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컨텐츠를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자책이나 오디오북이나 또 뭐 교육 컨텐츠라든지 다양하게 지금 뭐 메타버스라든지 이런 것과 접목이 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저는 뭐 일단 긍정적인 흐름이라고 보고요.
예. 네네.
좋은 컨텐츠들이 많이 노출되는 것이 어쨌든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사람들이 그 컨텐츠가 있다라는 것을 좀 아는 게 중요해서 저는 그런 다양한 미디어로 확산되는 것은 뭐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 안에서 이제 저희 출판의 역할을 어떻게 설정하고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기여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저희 회원사들이 계속 스터디도 하고 연구도 하고 그런 숙제가 이제 저희에게 있죠.
예. 네네. 네네. 그렇군요. 든든합니다. 곧 뭐 10종의 책이 동시 출간할 계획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끝으로 이제 한 말씀 정리해 주시죠.
뭐 부산 하면은 보통 바다를 많이 떠올리잖아요. 그래서 저희 회원사들이 함께 뭔가 시민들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비치 리딩이라고 해서요.
예.
바닷가에서 편하게 읽을 만한 책들을 각 회원사들이 좀 이렇게 준비를 해서 우선 10종 정도를 올해 선보이려고 하고 있고요.
네.
매년 이렇게 한 10종씩 하면 10년이 지나면 한 100종이 쌓이잖아요. 그러면 부산에서 다양한 이야기들이 그렇게 좀 쌓이게 될 것이고, 올해 하반기에 저희들이 교육 뭐 사업도 준비하고 있고, 하여튼 다양한 이제 근데 무엇보다도 올해가 원년이기 때문에 저희 체계를 좀 잡고 뭐 내부의 여러 가지들을 좀 이제 준비하는 것도 좀 큰 숙제입니다.
예. 네.
그래서 많이들 저희 부산 출판사 좀 많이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뭐 K 콘텐츠라고 얘기하지만 부산 B 콘텐츠가 이 출판문화산업협회를 통해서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부산 출판문화산업협회 장현정 협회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